피부 관리는 어렸을 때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을 보면은 되게 나이가 들어도 우리가 약간 나이를 가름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좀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20대 초반부터 리프팅 시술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노화라는 게 사실 굉장히 개인 차이가 커요. 성장이 멈춘 시점부터 어떻게 보면 노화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쁘고 좀 약간 젊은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염염이에요 설레임 피부과에 또 왔습니다. 지난번에 원장님이랑 그 고민되는 부위에 대해서 상담을 하다가 원장님이 강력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코랑 앞볼이랑 그리고 입술 필러를 하러 또 왔습니다. 그리고 온 겸. 제가 리프팅도 받아보고 싶어서, 리프팅까지 받아보려고 오늘 또 왔습니다. 어떻게 됐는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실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날렵하고 갸름할 수 있지만 영상이나 사진 찍을 때 사실 부하게 나오잖아요. 좀더 부어 보이게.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러기 위해서 리프팅을 해서 좀더 브이라인, 그리고 좀더 날렵하게 만들고 싶은 것도 있고, 네. 아, 그리고 저 오늘 리프팅도 받고 음, 음. 싶어요. 어, 네네. 작은 얼굴, 그쵸? 네네. 네. 사실 많이 처지진 않았어요. 근데 약간 조금 얼굴이 작아졌으면 하는, 좀더 생동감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니즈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초음파 리프팅을 이용해서 좀 약간 피부가 더 얼굴이 좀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들게끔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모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잔주름이 신경이 쓰이잖아요. 너무 많이 웃으니까. 그래서 네. 그런 부분을 좀 해소할 수 있게끔 실펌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조금. K-pop 리프팅은 이런 나이대에 맞춰서 그 사람의 처짐에 따라서 그리고 그 사람의 피부 고민에 따라서 우리가 달리 시술을 하고 있거든요. 염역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좀 탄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았어요. 나이도 좀 젊고 하시니까. 근데 하지만 조금 더 안티에이징 개념에서 약간 좀 피곤해 보이는 그런 인상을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실까지 뭐 필요 없어서 저희가 이제 리프팅을 이용해서 시술을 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초음파 리프팅을 이용해서 좀더 피부가 딱 달라붙게끔 할 것이고 그리고 고지파 시술을 이용해서 좀더 쫀쫀하게 모공도 타이트닝도 해주고 피부톤도 맑게 해주는 시술을 할 예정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 나치하러 가실까요? 아, 네, 네, <웃음> 네. <laughs> <laughs> 잘할 수 있겠죠? 파이팅! 여러분, 지금 뿌띠 다 했고요. 다음으로 케이팝 리프팅을 하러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럼 바로 할게요. 병원에서도 세 종류의 리프팅 레이저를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한 번에 강하게 에너지를 깊게 쏴주는 장비도 있고, 아니면 약한 에너지를 갖다가 피부 골고루 전층에 쏴주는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비들을 컨비네이션해서 시술을 할 예정이고요. 고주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말 한 20년 넘게 사용해오고 있는 탄력에 주로 사용하고 있는 장비거든요. 그래 고탄력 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좀 피부 겉에서 주는 그런 또 탄력이 쫀쫀한 모공 잔주름 그런 걸 케어하기 위해서. 두 개의 시술을 좀 병행을 하면, 겉과 속을 탄탄하게 채워줄 수가 있어서, 오늘은 그 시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모든 시술을 마치고, 진정 케어까지 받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오늘 아까 말했듯이, 어, 뿌띠, 이제 필러 맞았고, 그리고 리프팅, K-POP 리프팅 했고요. 어, 결과가, 뿌띠 같은 경우는 바로 나타나서 지금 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지금 코도 혹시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응, 코도 달라졌고, 근데 이제 리프팅 같은 경우는 바로 효과가 나기는 하는데, 이제 서서히 더 많이 리프팅이 될 거라고 해요. 한국에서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태국으로 넘어갈 건데, 더 효과가 많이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태국 가서도 제가 간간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화가 어떤지. 哎呀！嗯 초음파 리프팅 같은 경우는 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즉 뭐냐면 나이대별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아요. 아무래도 20대 친구들이 시술을 하게 되면은 콜라겐 재생 효과도 크니까 아무래도 시술에 대한 결과에 만족도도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초음파 시술을 보통 한 1년에 한 번, 10개월에 한번 정도 시술을 하고 30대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서 8개월 사이, 40대 이후는 6개월에 한번 정도 시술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한번 시술을 하면은 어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하긴 하지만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그 정도 단위로 시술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즉각적인 뭐 일상생활도 가능하시고 메이크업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자외선이 그렇게 민감하지 않아요 딴 레이저처럼 그래서 특별히 주의할 사항은 한 일주일 정도 뭐 사우나라든지 수영 이 정도만 피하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부터 사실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20, 20대 초반부터 관리를 해야 된다고. 사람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 처짐과 탄력을 좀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플러스 예뻐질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라는 생각이 들어요.